밥을 너무 안 먹여서 어.
승미 지금 밥 먹고 있어요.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상의 탈의하고.
억지로 먹여야 돼요.
어, 승미 주름 주름 여기 주름 있다.
우와! <laughs> 승민이 억지로 웃겨서 먹여야 돼요.
이렇게 자해도 해요. 먹기 싫어서.
먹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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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안 먹어 안 먹어.
하루 종일 밥 한 끼를 안 먹어요. 한 끼를. 정말 엄마가 먹이다가 밥을, 밥으로, 밥을 얼굴로 먹어요.
아이고, 코에 다 들어갔다. 어떡해? <laughs>
얼굴로 먹어. 밥 안 먹어서 그나마 시판 이유식을 지금 얼스베스트를 먹이고 있는데 그래도 안 먹어요. 승민아 여기 봐봐.
음, 승민이 짜증났어요. 음, 짜증났어.
어, 어, 잘생긴 사람 왜 그래? 왜, 왜, 왜? 무슨 일이에요? 어. 승민이 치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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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치.
하하, 이때다! 아, 절대 안 먹어요. 어, 아동학대예요. 음, 승민이 안녕. 안녕. 음, 나에게 자유를 달라.
그냥 먹여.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매번 이래요. 매번 먹일 때마다. 그래서 굶겨도 봤는데 그래도 안 먹어요.
아,
뭘 먹고 이렇게 컸어요, 아가? 엄마 쭈쭈만 먹어요. 속상해요. 제발 밥 좀 잘 먹어주세요. 부탁입니다. 음, 돼지 표정.
이유식 나빠요.
음, 돼지 표정.
어.
음, 와, 표정 봐. 돼지.
<laughs> 아, 절대 안 먹어요.
<laughs> 더워서 밥맛이 없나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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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하지마. 안 돼.
헉? 엄마가. 어, 불쌍해요.